자, 이제 마지막에 닭고기.
예, 닭고기인데 난 닭고기를 별로 좋아하지는 않는데 닭구이는 좋아해요.
네네네네. 네네. 저, 예, 예, 닭고기도, 좋- 고기 자체가 좋아해서 예, 저는, 아, 다, 예, 다 좋아합니다.
평소에 좋아해요, 닭고기? 닭, 돼지, 소 가리지 않고. 예, 안녕하세요.
예, 예,
닭 모듬하고 야채.
예, 예.
예, 그, 예, 예.
모든 부위하고 야채구이. 예, 그렇게 드리겠습니다. 이게 목살이고요.
이게, 이게 닭목이에요? 목, 목살?
예.
목살.
네.
아니, 닭목 아무것도 없는데 뺐다고 빼면은 이런 살이 나오나?
아, 예. 그 흔히 아시는 그 목에 둘레에 있는 살이 아니고요. 목에 이 뒷덜미에 있는 살이에요. 네, 뒤에서 칼로 길게 따면 이렇게 한 점이 나옵니다.
그러면 한 점 나오는 거야, 한 마리에?
예, 맞습니다. <laughs>
숯불구이는 자칫 태우기 일수라 굽는 게 중요하지요. 이 댁은 주인장이 손수 구워주는데 고기를 자꾸 더 돌려 쌓는 게 특이하네요.
근데 요거 하나씩 요렇게 요렇게 불 위에다가 펼쳐갖고 구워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이렇게 고기를 뭉쳐서 저희가 제가 산처럼 이렇게 싸서 굽고 있는데요.
음.
이렇게 하면은 이제 고기에서 나오는 육즙이 밑에 있는 고기를 또 적시고 적시다 보니까 고기가 이제 드라이하지 않고 좀 촉촉하게 구워지는 효과가 있거든요. 일단 요거 한 점씩.
아, 예.
아, 예. 감사합니다.
요게 녹차 소금이거든요. 요거 찍어서 고기만 한번 드셔보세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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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어요. 음, 아, 확실히 풀 냄새 이게 향이, 예, 나네요.
아, 예. 감사합니다.
예. 음,
음, 이게 불맛이 다른 참숯이나 이런 것보다 훨씬 더 많이 나네요.
예.
예.
어, 예. 괜찮네, 이거. 예, 맛있어요, 맛있어요.
감사합니다. <laughs>
게다가 육즙이 촉촉하게 살아있어 자꾸만 당기더군요.
목살은 아까 그 중간에 약간 오독오독 씹히는 뼈 같은 게 하나 있었어요.
네.
그게 아주 괜찮았고 기름기도 별로 없고 고기, 고기가 얇아갖고 씹기도 좋고.
예, 그리고 목살, 예, 예.
예. 요, 저, 요, 요 살은 어떤지 한번 먹어봅시다.
닭하면 닭다리, 빠지면 서운하지요. 특히나 넓적한 허벅지살은 두툼하면서도 퍽퍽하지 않아 호불호 없이 인기가 있답니다. 담백하면서도 부드러워 닭고기의 쫀득한 식감 즐기기엔 딱이네요.
아, 이건
맛있죠?
음, 살이 동동동해갖고 부드럽고 맛있어.
<laughs> 맛이 있습니다. <laughs> 예, 맛있습니다.
아유, 음, 이거 많이 먹을 것 같아.
예, 고기, 예, 맛있습니다, 지금. 예, 약간 가슴살처럼 좀 있긴 있는데 고기가 좀 부드러워요.
아,
예.
그간 숱하게 잡은 닭과는 차원이 다르죠.
제가 또띠아 쌈 싸 드시는 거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네.
드시기 바로 직전에 또띠아를 올려주세요. 한 십오 초 정도만 이렇게.
아, 십오 초.
그 다음에 코울슬로 살짝 올리세요. 그리고 할라피뇨 하나 얹으시고요. 부추 겉절이 마무리로 살짝 올리신 다음에 고수 좋아하시는 분은 요 위에다 또 고수까지 올리시는 거예요.
고수를. 어. 타코처럼.
예.
영락없는 멕시코 요리 타코네요.
진짜 타코 맛이 많이 나네요.
쌈 하나로 금세 토르티야의 나라 멕시코까지 다녀온 기분입니다.
음.
괜찮아요?
네, 맞습니다.
완전히 그 멕시코 음식 그, 음, 타코하고 똑같았어.
예, 예, 그런 맛. 타코스.
제가 타코 좋아하거든요.
예, 타코, 타코스.
아, 이게 신의 한 수야.
네.
네.
근데 고수만 집 들어가면 이제 바로 외국 음식이 바뀐 것 같아요. 저는. 하긴 합니다.
안창살이랑 연골살 구이 나왔습니다.
부위별로 골라먹는 재미가 있는 닭 모둠구이.
안창살은 소고기에 있는 거 아니에요?
아, 닭에도 횡격막이 있는데 그 횡격막에 붙어있는 살이 안창살입니다. 닭 한 마리에 한 삼 그램, 사 그램 정도 나오는
좋은 밖에 안 나오네요.
어,
진짜.
요게 연골살입니다. 연골살은 무릎 연골하고 가슴 연골 두 가지로 구성되어 있고요.
아, 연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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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바로 드시면 됩니다.
네네.
자, 귀한 부위 안창살부터 맛보죠. 꼬들꼬들한 식감이 아주 일품입니다.
안창살 맛있네요. 네.
식감이 아주 좋아.
예, 예.
쫄깃쫄깃하고 씹을수록 맛이 나네요.
어, 예, 예, 맞습니다.
음.
네.
요거는 아까
그, 연골, 그, 뭐야, 간장, 간장, 예.
아, 연골, 연골, 닭 연골. 연골은 역시 물렁뼈인데 연골이 음. 요거는 씹는 맛이 좋으니까.
예, 맞습니다.
음.
예.
굉장히 오도독하고 오도독 오도독 하면서
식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음, 이게. 목살만 계속 먹으면 질려요, 이게. 그러니까 이게 이것저것 나오는 것도 사실 이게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자기 좋아하는 스타일을 고기를 먹으면서 하니까, 예, 예, 예.
그러네.
좋은 것 같습니다.